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코로입니다. 네, 제가 오늘 해볼 컨텐츠는 여기 보시면요, 터닝메카드가 많이 있어요. 이 터닝메카드를 가지고 게임을 해볼 겁니다. 일단 오늘 할 메카니멀 친구분들을 다 여기다가 넣을게요. 슈마는 고장 나와서 안 쓸 것 같고요. 빠셔졌어요. 부셔졌어요. 자, 오늘 함께할 친구 메카니멀 분들, 자, 됐습니다. 오늘 함께할 친구분들, 메카니멀 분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여기 많죠. 이거 카메라 찾기가 어렵네. 타나토스. 잠깐만요. 타나토스예요. 그냥 할게요, 일단. 난 처음에는, 음, 누구, 카드. 그냥 한 개면 충분해요, 이건. 자, 일단, 어둠의 메카니멀 바벨가. 어둠의 메카니멀 게리옹네 선방페이스입니다. 네, 과연은 누가 이길지 좀.